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세계 경제가 지정학적 리스크로 굉장히 흔들흔들하고 있는 모습이고, 특히 우리는 북한과 맞이하고 있어서 북한 상황 어떨지 그 부분들이 우리 증시나 자본시장에도 영향을 미치는 모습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시는 이 지정학적 리스크, 특히 북한을 중심으로 해서 전문가를 초대해서 오늘 토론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오늘 경읽남과 토론합시다. 함께해 주실 초대 손님은 이철재 기자님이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잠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는 중앙일보에서 국방부를 출입하고 있습니다. 이철재고요. 2016년부터 국방부를 출입하면서 한 달에 한 번씩 전쟁과 평화라는 컬럼을 쓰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격주로 이철재의 밀담이라는 인터넷 연재물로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더중앙플러스라고 중앙일보에서 하는 유료 컨텐츠인데요. 거기서 우리가 해병이다 해서 해병대를 집중적으로 탐구하는 연재물을 또 게재하고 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이철재 밀담.
예.
이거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이제 밀리터리 담화의 약자기도, 그다음에 예, 예.
밀리터리 담화. 아, 좋습니다.
그리고 뭐 비밀스러운 얘기를 나눈다 이런 어떤 중의적 의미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 좋습니다. 오늘 이철재 기자님과 북한 또 국방 방위 전반에 걸쳐서 한번 밀담의 컨셉으로 토론을 진행해 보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아유, 예, 예, 예.
단도직입적으로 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실제 군사력 수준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많습니다. 예,
혹자는 뭐 처참한 수준이다, 뭐 비교가 안 된다, 아니다 좀 위협스러울 수도 있다, 또 핵을 보유하지 않았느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는데, 어쨌든 안보의식 혹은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관점에서 이 군사력 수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음, 예, 예, 음, 예. 일단은 뭐 혹자들이 많이 하는 글로벌 파이어 파워라는 그 인터넷 사이트에서 북한의 군사력 수준이 이제 한국은 10위권 안에 최근에 7위인가요?
네. 네.
6위인가 7위로 하여튼 순위권에 있고 북한의 군사력은 22위권 밖으로 했는데 그런 순위가 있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그냥 그 사이트에 보면은 entertainment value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재미로 보는 사이트고 어떤 학술적이나 어떤 실질적인 의미로는 좀 상당히 떨어진다고 평가하고요, 개인적으로.
네. 네. 네.
그리고 저 개인 소견을 물어보신다면은 북한의 군사력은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재래식이 있고요.
네.
그다음 또 하나는 그 핵이나 미사일이 있는데, 재래식으로 보면은 북한의 군사력을 상당수 이제 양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은 질적으로는 대다수의 재래식 무기들이 가장 최신이라는 게 1980년대 가져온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고, 대개는 뭐 50년대, 60년대, 70년대 이런 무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리고 가동도 하기가 힘들고 연료도 그러니까 북한의 유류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훈련도 많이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재래식에서 열세를 만회하기 위해서 핵과 미사일에 집중하고 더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것이고요. 북한의 핵미사일 수준은 최소한 미국이나 미국의 해외, 주요 해외 미군 기지를 타격할 수 있는 정도를 보유하고, 그런 핵 미사일 능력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 이런 추정이 지배적이고요.
네.
그래서 그 두 가지 관점으로 이제 재래식으로는 많이 쫄린다.
아, 네.
그래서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핵미사일 집중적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다. 이게 제 소견입니다.
네. 아, 네. 그 말씀이 굉장히 중립적이고, 뭐, 감히 제가 말씀드린다면 좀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계시다.
네. 아유, 과치 않으십니다. 예, 예,
이런 생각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만, 재래식 무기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주셨는데, 이제 아마 이 군사 안보적으로 잘 모르시는 분들은, 특히 군대도 안 다녀오신 우리 여성 구독자분들은 특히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예, 예, 네,
제가 최근에 뭐 현대기아에서 나오는 자동차나 해외 자동차도 마찬가지, 이런 자동차를 타보면 이건 완전 전자제품이다.
예, 네. 전제 제품이죠.
예.
예,
근데 1950년대, 60년대 예를 들어서 포니라든가 그런 자동차랑 견주어 보면 자동차의 변화처럼 무기도, 그쵸?
예, 예, 예. 그럼요. 예, 예,
전투기나 탱크나 이런 여러 가지가 재래식 무기의 현장이 이렇게 처참한 수준이다.
예, 예, 예.
비교가 안 된다. 이렇게 평가하면 좀 괜찮을까요?
아유, 적절한 비유십니다. 지금 최근에 그 교수님께서는 말씀하셨듯이 최근에 자동차들은 전장화가 많이 돼서 예, 사실상 전자제품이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듣기에도 자동차 회사에서 전자공학과 출신들을 굉장히 많이 뽑고 소프트웨어 개발자도 많이 뽑고 있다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무기도 우리가 걸프전에서 스마트 무기, 첨단 스마트 무기가 얼마나 대단한 위력적인가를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런 유도를 하려면 반도체 그리고 또 소프트웨어가 중요한데 이런 스마트 무기가 최근에 무기의 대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그 스마트 무기에 필요한 반도체에 접근할 통로가 적기 때문에 물론 뭐 상용 부품을 산다고 하시면 많이 떨어지겠죠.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북한의 재래식이 더 처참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네.
그런 통로가 없기 때문에.
네.
반면 이제 한국과 미국은 스마트 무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높은 수준에 올라 있고, 예.
그럼요. 예. 맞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자동차 회사들뿐만 아니라 선박회사, 비행기 제조사 다 이 소위 말하는 탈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Vehicle.
예.
그래서 SDV라고 부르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Software Defined Vehicle.
예. 음.
이제 하드웨어 중심이기보다는 소프트웨어라고 부르는 그런 시대인데, 그럼 말 그대로 진짜 말씀하신 50년대, 80년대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고 한다면 재래식 무기라는 관점에서는 우리나라랑 견주기가 어려울 만큼 처참한 상황이다.
예. 예. 예.
다만 그것을 극복할 만한 핵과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다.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위기관리라는 관점에서 그냥 마음 놓고 있기는 좀 어렵겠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저는 좀 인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북한과 우리는 한민족이고요. 그리고 같은 나라였었고요. 휴전 상황이 됐는데 뭐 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듯이 뭐 통일은 우리의 소원이다라는 노래도 있듯이 그런 꿈을 그리고 있는데 왜 북한은 우리를 적대 국가라고 인식하고 있는 걸까요? 그 본질적인 이유를 한번 먼저 여쭙고 싶습니다.
예. 북한은 한국을 적대 국가로 인식하고 완전 평정해야 할 영토 대상으로 인식한 거는 이제 최근 일입니다.
네.
김정은이 이제 올해부터 이제 그런 언동을 이제 놓고 있는데요.
네.
선대인 이제 할아버지 된 김일성 때부터 조국 통일은 일종의 북한의 국시가 됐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북한은 방법이 어쨌든 간에 한국을 통일의 대상, 적화 통일의 대상으로 인식했는데 김일성의 최근, 아, 죄송합니다.
네.
김정은의 최근 발언을 보면은 그거와 좀 결이 다릅니다.
네.
다르고, 그걸 보면은 뭐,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지 뭐, 대한민국의 영토를 평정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두 가지의 배경이 있지 않을까 하나는, 대한민국을 통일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는 따로 살겠다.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에 대해서 뭘 하지 말고 우리 내버려둬라.
네. 네.
그러니까 내부를 향한 내부 체제를 단속하고 자신의 체제를 지키려는 그런 의지를 나타내는 게 아닌가. 이게 또 하나의 이제 해석이고, 또 다른 해석은 북한이 이제 하노이 회담에서부터 북미 비핵화협상 결렬되고 난 다음에 두 가지 무기를 집중적으로 개발했습니다.
네.
하나는 단거리 탄도미사일이고 또 하나는 전술핵입니다.
네.
그러니까 장거리 탄도미사일과 전략핵은 미국이나 미국의 일본이나 이런 데 있는 미국의 해외 기지를, 미군 기지를 노리는 것인데, 단거리 탄도미사일과 전술핵은 대한민국에 있는 시설을 노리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노리는 거기 때문에 한국을 직접적으로 핵 미사일 공격을 하려면은 그런 표지를, 그런 할 수 있다는 그 전략으로 선회하지 않았나.
네.
그런 게 두 가지 분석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어쨌든 자기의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서 조금 더 우리를 적대 국가로 인식하고 공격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그러니까 지정학적 불안이 더 고조되는 것이고, 우리나라도 지정학적 불안이 인근에서 있지만 세계적으로도 여러 가지 지정학적 불안들이 있기 때문에 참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최근에도 그렇지만 북한이 자꾸 무력 도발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력 도발할 때 제가 뭐 주식시장만 보는 건 아니지만 주식시장은 흔들리거든요.
예.
아무래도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와, 한국에 무력 도발을 하네?
예.
그러면 주식이 안전하지 않을 거야 하면서 빼는 행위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무력 도발, 엄포, 뭐 최근에도 그 오물을 담은 풍선을 한국으로 보내는 뭐 그런, 왜 이렇게 자꾸 도발을 하는 걸까요?
예. 그렇죠. 예. 저는 이렇게 봅니다. 연초에 이제 영토 안정도 하고 굉장히 그 김정은의 워딩이 굉장히 셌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근데 그리고 또 1월 5일에는 또 서해 NLL 북쪽의 해상을 향해서 또 포격까지 하지 않습니까?
네.
해상 포격까지 하고 그런 거에 비해서 최근에 물론 뭐 인공위성 발사 실패도 있었고 오물 풍선 살포도 있었고 또 어제는 또 600mm 초대형 방사포를 동해상으로 18발인가로 쐈습니다.
네.
그런 계속 뭐 나흘째 북한의 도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연초에 김정은이 밝혔던 뭐 강력한 워딩에 비해서는 좀 정도가 좀 약하지 않았나.
네.
그리고 또 최전방의 그 북한의 군의 동향을 보면은 상당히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최전방 특별한 특이 동향이 없고요.
네.
그런 걸 보면은 이게 북한이 김정은이 그러니까 코리안 리스크라고 말씀하시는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어떤 도발을 뭐 진짜 무력 도발을 크게 일으켜서 뭘 한탕을 하거나 뭐 그런 의도가 아니라 그냥 북한은 이렇게 외부에 강력하게 나섬으로써 긴장 국면을 일으키면은 내부의 체제를 또 이렇게 예, 내부의 체제를 안정하게 너희들 이제 받기 어려우니까 우리 안에서는 이렇게 당과 그러니까 김정은의 지시에 잘 따라야 되지 않나 이런 메시지를 강조하는데 그런 내부 단속용의 목적이 더 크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어. 그러니까 한일 중간에 뭐 협력 체제가 좀 굳건히 될 것처럼 모양새가 나오니까 미사일로 도발을 하고, 그런 도발을 하는 것은 실제 공격 위협이라기보다는 내부 체제를 더 굳건히 하기 위한, 흔들리지 말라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행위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제가
보직이 무엇이었습니까? 아, 예.
해군에서 그 대잠전 할 때 폭뢰수 역할이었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동해시가 첫 근무지였는데 한 번씩 이렇게 서해로도 갑니다.
예, 예,
그 마지막 제대할 때는 그쪽에 있었거든요.
음,
그때 서해 교전이 일어났었고 병장일 때 굉장히 긴장감이 있었어요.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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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제대 못하는 거 아니냐 막 이러면서 긴장감이 있었어요. 왜냐면 지금 드리려는 질문이 북한이 어쨌든 남침을 하게 되면 한 3일에서 5일 안에 한반도를 점령할 수 있다라는 시나리오가 자체적으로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스스로 작전 계획이 있겠죠.
그렇죠.
북한 작.
그게 불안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남침이나 미사일 발사나 이런 것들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로서 작용하는 거죠.
예.
경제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이 시나리오 어떻게 사실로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단기 속결전을 원하겠죠. 왜냐면은 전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무래도 미국을 비롯해 이제 유엔 군사령부 구성 국가들이 병력과 장비를 보내서 증원 전력이 속속속이 도착하고, 그리고 또 한국 자체적으로 또 역량이 더 크지 않습니까?
네. 네.
산업 역량도 크고 인구도 많기 때문에 점점 가면 갈수록 북한한테 불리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증원 전력이 해외에서부터 증원 전력이 도착하거나 한국의 그 어떤 예비군 병력을 동원하기 전에 전쟁을 끝내려면은 사흘 내지 닷새 안에 한반도를 평정하겠다 이런 작전 계획을 스스로 세우고 있겠죠.
네. 네.
그 김정은이 육영수 땅크 여단인가 땅크 부대라고 있습니다. 그 6.25 전쟁 때 서울을 제일 먼저 점령했던 탱크 부대가 있는데 그 정확한 연도 기억은 안 나지만은 그 부대를 한번 찾아가 훈련하는 모습이 있는데 보면은 탱크가 훈련장을 이제 질주하는 옆에 보면은 뭐 김해, 뭐 창원 이런 도시명이 보이는 그 표지판은 도시명 표지판이 보입니다. 그런 것 그러니까 최소한 거기까지 탱크를 앞서서 뭐 밀고 내려가겠다 이런 작전 계획을 세워놨고 있다는 추정이 가능할 것이죠.
아, 근데 정말 3일에서 5일 안에 한반도를 점령한다면 우리 군인 혹은 우리 군사력이 다 3일에서 5일 동안 잠자고 있다라는 전제가 아닐까요?
예. 음.
우리도 뭔가 대응을 한다면 그건 불가능한 거 아닐까요?
그렇겠죠. 우리가 대응을 그렇죠. 저는 뭐 그렇게 주변에 많은 분들이 그 우려를 나타내시면은 우리가 충분히 막을 수 있다 이렇게 답변을 드립니다.
네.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 일단 기습을 해야 되는데 기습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네네.
이렇게 한국과 미국의 정보 자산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 매일 체크를 합니다.
그렇죠.
리스트가 있어가지고 100가지가 넘는다 그러는데 그걸 뭐 전방에 뭐 트럭이 많이 가냐, 그러니까 전쟁을 하려면은 물자를 최전선으로 옮겨야 되는데 그게 사람이 일일이 나를 수도 없고 기차나 트럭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런 모습들이 다 위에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렇겠네요. 네. 네. 그렇군요. 예.
예.
그럼 어쨌든 기습할 때, 선제 공격할 때 그 어떤 징후를 우리는 먼저 모니터링하는 게 필요할 텐데 그걸 미리 <laughs> 알 수 있는 방법이 아까 한 가지 말씀 주셨고 또 다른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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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최근에는 이제 한국도 계속 쏘아 올리고 있습니다. 군사정찰 위성이 있는데 뭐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의 군사정찰 위성이 상당히 의존했죠. 근데 최근에는 425 계획이라고 해가지고 다섯 개의 그 군사정찰 위성을 독자적으로 개발해서 쏘길 있고 지금 두 개가 올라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425 이후에 또 2차 425 사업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초소형 위성이라고 하죠. 그 적에도 초소형 위성들을 위성군으로 해가지고 촘촘히 감시해서 최소한 20분에 한 번씩은 한반도를 돌아다니는 상공에서 정찰할 수 있는 수준을 갖추는 게 우리 군 당국의 목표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뭐 통신 감청 시설도 있고, 그다음에 인공위성 말고 U2와 같은 또 정찰기가 있습니다. 정찰기가 있고, 해상에서도 또 끊임없이 감시할 수 있는 이런 시설이 있고, 그리고 또 뭐 국가정보원이나 이런 데서는 우리가 알 수 없겠지만 북한의 휴민트라 간첩을 심어놔서 뭐 보고를 받을 수도 있겠고요.
그렇, 그렇겠네요.
예.
자, 그러면 북한이 선제 공격을 할 때 가장 불안한 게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다고는 하지만 가장 먼저 공격하는 그 주요 타겟은 좀 불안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가장 먼저 타격을 할 대상은 어디라고 혹시 보십니까?
아, 제가 북한의 작전 계획을 봤으면은 소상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뭐 볼 수가 없으니까 그냥 추론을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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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추론하는 거죠. 네, 네, 네.
제가 만약 북한의 그 김정은이라면은 제일 먼저 때릴 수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 일단 전쟁이 시작되면 전방에 있는 주요 목표물들이지 않습니까?
네,
우리 그 GOP에 있는 주요 목표들을 타격을 하겠죠.
네,
그 동시에 후방에 또 있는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F-35A 뭐 이런 또 아니면 현무와 같은 이런 소위 말하는 KMPR의 한국형 대량 응징보복의 수단들을 가장 두려워하니까 그 시설들을 노리겠고, 또 하나는 증원 전력이 도착할 수 있는 뭐 주요 항구나 공항 같은 시설들을 또 1차적인 타격 목표에 올릴 가능성이 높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니까 군사력을 타겟으로 먼저 선제 공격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후방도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어,
보면은 그 연평도 포격 때 2차, 보면 1차는 오전에 있었고 2차가 오후에 있었는데 2차 포격은 연평도 남쪽을 집중 노렸는데요. 제가 연평도 해병부대 취재하러 가봐서 보니까 연평도 남쪽은 민가가 밀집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거기 지금도 가보면은 안보 전시관이 있는데 당시에 피해를 입은 포격으로 이제 폭삭 내려앉은 그 폐허들이 아직도 보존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결코 북한은 민간인이라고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시에 수도권의 인구 밀집 지역에 대량 포격을 퍼부어가지고 사회 혼란을 일으키려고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쟁이라면 전후방 할 거 없이 모두 다 안전한 곳이 별로 없다. 이게 제 <laughs> 말씀입니다.
예. 좀 갑자기 긴장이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로서는 그런 북한의 선제 공격이 있을 때 적절히 빠른 대응을 해야 되는데 어디를 먼저 공략해야 될지 참 궁금해지는데, 제가 알고 있는 아주 얄팍한 그 군사 상식으로는 지상군이 투입될 때 탱크나 뭐 전차들이 들어오니까 다리를 이렇게 붕괴하는 그런 절차를 한다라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혹시 그 밖에 어디를 우리는 또 공략해야 그 선제 공격을 무마시킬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해집니다.
네.